너무 재밌어요, 일이. 적성에 딱 맞는 것 같아요.
그 면접을 볼 생각하니까 걱정되기도 하는데 모두의 기준에 맞을 수는 없는 거니까 생각을 하니까 좀 마음이 편하더라고요.
아, 내가 그때 울었던 거네요. 우리 아들이 얼마나 놀리는지. <laughs> 그래가지고.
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저도 회사 다니고 있는데 올해 6월에 딸이 태어났습니다. 이번에 제시였는데 남들 초시 점수밖에 안 나와서 속상하고 막막합니다. 시간 체력은 떨어지고 몸은 망가지고 가정과 일에 충실하지 못해 매순간 외주를 타는 심정입니다. 다시 한번 힘내겠습니다.
와, 참 옛날 생각이 나네요. 지나고 나니까 내가 공부를 해서 아들이 크는 모습을 계속 지켜봤더라고요. 우리 호연이 같은 경우에는 아빠 직업이 공부하는 사람으로 <laughs> 알고 있었기 때문에 공부에 대한 거부감도 없더라고요. 다 순기능이고 긍정적인 측면이 있더라고요. 일하시면서 하시면 점수 잘 안 나오는 게 당연하실 거고요. 좀 힘드시더라도 좀 견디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우리 동기분이셨나 보네. 평가사님 실제로 뵈었는데 인성도 대단히 훌륭하시고 젠틀한 인생 선배시더라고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협회 OT 때 소감 말씀하실 때 눈물이 났습니다. 최고령이 되면 협회 OT 때 나가서 소감 발표를 하는데 제 인생 살던 얘기들 다들 많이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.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그 뒤로 채용은 어찌 될까요? 45세 합격한데도 그 뒤가 걱정입니다. 이게 제일 궁금하실 것 같아요. 물론 대표급 나이고 하니까 막내로 들어가서 일을 배운다고 오면은 싫어들 하시더라고요. 근데 법인들 중에서도 40대 원하는 법인들도 조금 있거든요. 경험을 필요로 하고 영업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을 찾게 마련이거든요. 동기들 봐도 다들 정상적으로 잘 취직을 해서 잘 다니고 젊은 친구들보다 더 열심히 일하고 더 적응도 잘 하고 계시더라고요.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것 같습니다.
예쁘다는 댓글은 너무 볼 때마다 기분이 좋은 것 같고, 단기 고득점. 근데 최근에 저한테 이제 좀 채팅이 오고 있긴 해요. 이제 막판 마무리가 되시니까 약간 좀 불안감에 많이 이제 질문하시는데, 사실 저도 공부 기간에 비해서 공부를 제대로 한 기간은 진짜, 왜냐면 저는 공부하면서 많이 놀았어가지고 좀 기본기가 제가 부족하다는 걸 확실하게 깨달았어요. 똑같은 판례인데 좀 정확도가 떨어지면 사실상 이 사람은 점수를 더 줄 수밖에 없을 거라는 판단을 해서 누구나 쓸 수 있는 거에서 누구나 놓칠 수 있는 거를 저는 오히려 더 정확하게 써야겠다. 약간 그 부분에 더 집중했기 때문에 그냥 이 시기에는 진짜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하기보다는 마지막으로 내가 빠져있던 부분이 뭔지, 기본기가 뭔지 그거를 채우는 게 제일 중요한 마무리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아, 카테고리 만들어 달라고 했다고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그리고 사실 제가 또 소소하게 채점 팀장들끼리 또 그룹 만들어가지고 좀 시간 재면서 하기도 했어요. 너무 이제 좀 규칙적으로 우리도 좀 채점을 해보자. 너무 밤새면서 하지 말고 피곤하니까 너무 몰아서 하면은. 근데 제가 진짜 많이 할 때는 하루에 6시간도 앉아 있었더라고요. 그래서 친구가 보통 요즘 공부하냐고 다른 거 그랬었어요. 23살 영어자면 영업은 할 수 있겠냐? 운전도 제대로 못할 수 있는 샌님인데 운전은 네, 뭐 배웠어요. 그래서 이제 할 수 있어요, 운전. 그리고 뭐 영업? 제가 할 수 있는 영업이 다른 게 있지 않을까요? 저도 이제 동문 선배님들도 계시고 저도 할 수 있는 영역이 있다 생각합니다. 이거는 그쪽의 시각에서 너무 편협하게 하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.
안 태어났으면 지금 전역할 나이인데.
아, 네. 사실 이거 댓글을 보면서 좀 제 동기들 생각도 나가지고 제 동기들은 이제 제대하고 공부를 시작하고 또 이제 학교를 아직 다니고 있는 친구들도 있어서 좀 미안한 감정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까지 <laughs> 비난할 이유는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.
유튜브에 아빠 나오는 거에 호연이가 댓글 달았지.
네.
어떻게 달았지? 뭐라고?
아빠 최고.
이번 영상에도 그렇게 댓글 하나 달아줄 거지?
네.
어린 나이가 더 힘들죠.
저는 오히려 나이 들고, 왜냐면은 다니던 직장도 좀 포기해야 되고 안정적인 걸 뭔가 좀 포기하고 어린 상대들과 좀 경쟁해야 되는 생각이 좀 더 막막할 것 같은데 어린 것도 힘들기는 한 게 유혹이 많거든요. 그리고 또 제 친구들 중에서는 빨리 풀려가지고 빨리 취업을 한 친구도 있는데 그 친구들이랑 비교하면서 이제 좀 막막한 느낌과 그래서 그런 불안함에 좀 힘들긴 한데 저는 오히려 그래도 공부 자체로 봤을 때는 최고령으로 들어온 게 더 힘든 것 같아요.
아니요, 어렸을 때가 철이 들어야지 공부를 <laughs> 하는 거니까요. 최연소도 요번에 소감 발표한다고 이렇게 협회에서 전화를 했는데 지금 군대라서 <laughs> 시험을 치고 바로 군대를 갔대요. 일과 시간 끝나면은 전화를 받는다고. 오, 그래서 저는 좀 많이 충격을 먹었었거든요. 오, 제가 저 나이 때 저런 생각을 했나? 저는 전혀 생각을 못 했거든요. 정말 대단한 거죠.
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하는 전문직에 감평사는 안 포함될 텐데 뭐 사전적으로야 맞긴 하지만.
잘 모르시는 분도 계신데 누가 알아준다고 뭐 이거 하는 거는 아니니까요. 이제 부동산을 소유를 해야지 저희를 보게 되는 거니까요. 전문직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뭐 수입이 중요한 거니까.
제 주변은 지금 진입자가 꽤 있어요. 그러니까 저희 학과 동기들도 많이 진입을 하고 그런 걸 봤을 때는 그 전문직이 안 포함된다? 그거는 잘 실감이 안 되는 것 같고, 또 일반인들이 거의 볼 일이 없다고 하는데 연기들 얘기 들어보면은 담보 같은 경우는 차주가 다 일반인이니까 꼭 우리가 있어 보이는 뭐 부동산 부자나 뭐 연예인 이런 사람들이 오히려 더 만날 일이 없지, 수습 입장에서는 오히려 일반인을 훨씬 더 많이 만나는 것 같아요. 임차인도 다 일반인이시고.
우리 재산 중에서는 부동산이 제일 중요한 재산인데 이게 뭐 기계가 대체할 부분은 전혀 아닌 것 같더라고요.
결국에는 이거는 여러 토론의 여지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데, 강 박사님도 저한테 해주셨던 말씀이기도 했는데 사실 전문직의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책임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결국에는 뭐 AI로 이렇게 금액은 나올 수 있겠죠, 아무래도. 그렇지만 그 금액이 정확하냐에 대한 누군가가 책임을 져야 된다면 AI에게 책임을 지게 할 수는 없잖아요. 마치 자율주행 자동차가 사고를 냈을 때 그 자동차에게 책임이 없는 것처럼 아무래도 그걸 책임질 사람이 있어야 한다면 그건 또 다시 평가사일 테니까 대체가 완벽히 된다라고는 아직은 힘들 것 같아요.
감정평가사가 제일 좋은 직업 중에 한 개가 라고 생각하는 게, 최근에 뭐 경매 보상 평가하러 나갔는데 80대 할아버지가 선배 평가사가 나오시더라고요. 부자 할아버지시더라고요, <laughs> 전부 다. 다닐 수만 있으시면은 나이가 뭐 80이든 90이든 할 수 있는 직업이 감정평가사라고요. 나이 엄청 들어서도 개인 사무소 가서 하면 되니까 좋은 직업 중에 한 개인 것 같더라고요. 뭐 똑같은 거 아닌가요? <laughs> 뭐 방식이 있나요?
약간 다를.
네.
아니 뭐 이렇게 찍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
하나, 둘, 셋.
네, 이렇게 해서 이걸 이 카메라를 안 보고 여기 카메라 이렇게 있잖아.
아, 왜요? 왜 카메라 안 봐요? 어?
여기 이렇게.
머리 빠진 거 없나?
<laughs>
<laughs> 이렇게요? 이렇게?
네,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?
왜?
<laughs> 이렇게.
아, 와.
왜요? 근데 왜 이렇게 찍어?
그 유행에는 자꾸 왜를 따지면 안 됩니다.
그냥 네. <laughs>